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4월 18일 일요일, 이제 제4과입니다. 영원한 언약, 여호와 그리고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 기억절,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창세기 17장 7절의 말씀. 히브리인들에게 이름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여호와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요? 히브리인들에게 이름은 종종 상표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이름을 들으면 즉시 그 이름에 관한 어떤 특징을 마음속에 떠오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마르틴 루터킹 주니어, 간디, 도르가 등 같은 이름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떠오릅니까? 각각 이름은 어떤 특징 그리고 그 이름의 주인공에 대한 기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성경 시대에 근동 지역에서는 이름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히브리인들은 항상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이름을 지닌 자의 개인적인 특성이나 그 이름을 지어준 사람의 사상이나 정서 혹은 그 이름을 지을 당시의 환경을 나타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바꾸면서 언약의 이름으로 바꾸어 주시는 중요한 내용이 이번 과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여호와 혹은 야훼로 알려진 이름은 구약에 6828번 등장하지만 정확한 의미는 신비에 가려져 있습니다. 아마도 존재하다라는 뜻을 지닌 동사 하야의 한 형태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우에 야훼는 영원하신 분, 존재하시는 분, 자존하시는 분, 자족하시는 분 혹은 영원히 살아계신 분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호칭을 통해 강조되고 있는 신적 속성은 그분의 자존성과 신실하심입니다. 이러한 호칭들은 경배자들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는 이교도들의 신과는 달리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 곧 생명의 근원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3장 14절에 친히 여호와의 의미를 설명하시기를 나는 스스로 있는 자, 곧 자존자라고 하셨습니다. 이러한 의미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스리시는 그분의 통치를 시사하는 동시에 그분의 제한 없는 존재의 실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또한 하나님의 개인적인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신 분으로 자신을 소개하심으로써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맺으신 당신의 언약을 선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신원과 속성과 품성을 드러내는 당신의 이름을 아브라함이 알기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지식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약속을 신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십니다. 자, 우리의 몸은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늘 돌보고 화장하고 따듬는 우리의 몸과 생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외모를 가꾸는 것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어디 나가기 전에 우리 자신을 많이 다듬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정작 중요한 생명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외모를 예쁘게 아름답게 꾸민다 하더라도 생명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아침에 그 모든 것들이 무의미해지고 맙니다. 우리의 생명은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요? 우리의 생명은 생각해보면 우리 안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 바깥에서 생명이 왔습니다. 우리는 부모로부터 생명을 물려받았고 매일 하나님이 만드신 음식들을 섭취하면서 우리의 생명을 유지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를 존재케 하셨던 우리의 부모님은 그 생명이 어디서 왔을까요? 그 스스로 만들었을까요? 그도 역시 우리 부모님의 부모님에게서 생명을 전달받았습니다. 그렇게 거슬러 올라가 본다면 우리는 어디엔가 최초의 생명의 근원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반드시 그 안에 생명을 가진 분이셔야 합니다. 온 우주의 생명의 근원이신 분, 그분이 계시지 않으면 만물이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생명이 있으신 분, 그 이름이 바로 출애굽기 3장 14절에 나와 있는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여호와 이름의 의미를 설명해 주십니다. 우리는 다 의존되어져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덕을 보지 않고 내 스스로 살아간다고 주장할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벌렁거리는 코가 하나님의 만드신 공기를 마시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음을 이야기해주고, 우리의 입이 하나님이 마련해 놓으신 음식과 사랑을 먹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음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 그 이름은 온 우주의 생명을 창조하신 스스로 계신 분의 이름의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은 생명의 근원, 존재의 근원이 누구인지를 알려주시는 이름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분이야말로 제1원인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그분이 없이는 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 속에 생명의 근원 되시는 분, 그리고 그분의 생명 양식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자존자이심을 확인하게 됩니다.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 속에 존재의 근원이신 분, 온 우주를 창조하시며 다스리신 소중한 그 이름의 의미를 우리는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여호와의 이름의 의미는 심판주로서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이 여호와시면 우리 모두는 그분을 의지하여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나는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아도 돼, 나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그것을 곧 불신앙이라 그럽니다. 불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스스로를 여호와라고 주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어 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호와이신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도 너 스스로 존재할 수 있다면, 그렇게 주장한다면 내가 너에게 주었던 것들을 다 돌려줘. 그리고도 네가 스스로 존재할 수 있는지를 증명해봐. 그것이 곧 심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셨던 모든 것을 거두어 가실 때 그는 스스로 생명이 됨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것이 곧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모든 것을 거두어가고 그가 스스로 자존자임을 증명해야 하는 것. 그럴 때 인간에게 주어지는 것은 멸망뿐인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시편 9편 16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는 그 행하시는 심판으로 자신을 알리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것들을 다 거두어 가실 때 누가 설 수 있겠습니까? 악인은 스스로 행한 일에 그가 주장한 말에 걸려드는 것입니다. 악인은 티끌로 스올로 돌아갈 것이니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배척하고 외면하는 모든 민족들이 그러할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그분을 의지하면서 그분의 돌보심 속에서 그분의 사랑 속에서 살아갑니다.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은 온 우주의 생명의 주인이 누구신지, 돌보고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신지, 그리고 이 세상 마지막을 누가 심판하실지를 보여주는 위대한 이름의 의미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 속에 담겨있는 그 엄청난 의미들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담긴 의미를 더 깊이 묵상함으로 우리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위대함과 놀라운 품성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그 놀라운 진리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그분의 사랑을 누리며 그분의 이름 안에서 우리의 신뢰와 평강과 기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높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 안에서 참된 평화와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소망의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복되고 귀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